다섯 번째 파트 봅니다. 다음 글을 읽고 물문 답하시오. 자, 이거 본문 내용이죠. 역시 마찬가지로 Old Bob is Nelly's neighbor. 자, 할아버지 밥은요, 넬리의 이웃입니다. 자, 소, 하, 손녀가 아니었네요. <laughs> When Nelly was very small, 넬리가 아주 애기였, 쪼만했을 때죠. He would take her for a walk every day. 자, take 사람 A for a walk 혹은 walks 된다고 했어요. 그쵸? 그러면 이거는 산, A를 산책 데리고 나간다 이런 얘기라고 했습니다. 그쵸? 자, would는요, 어, 과거에 뭐뭐 하곤 했었다라는 어떤 습관을 얘기할 때 보통 would를 많이 써요. 그러니까 데리고 다니곤 했대요. 산책을 매일. In her pushchair. 어디에 태워가지고? Pushchair는 뭐예요? 유모차입니다. 미는 미는 저기죠? 의자니까 유모차예요. 어디로? To Missus Pringle's garden. Pringles, 여, Missus Pringle의 정원으로 이렇게 쭉 유모차 태우고 다녔다는 얘기예요. 그쵸? Bob never, Bob never pushed to, 자, 밥은요 절대로 pushed too 너무 빠르게 안 했다는 얘기죠. Quickly죠. 빠르게 밀지 않았다니까 quickly 부사가 와야겠죠. 밀지 않았대요. 그쵸? 교과서에는 fast로 나올 거예요. Fast는 형용사도 fast고 부사도 fast예요. Fastly라는 말을 안 씁니다. 자, quickly가 와야 돼요, 여기서는. 그쵸? 절대로 빨리 밀지 않았대요. 조금만 더 글씨를 키워볼게요. When they came to a bump. 자, 어, 뭐 할 때입니까? 그 밥하고 넬리가 came to a bump, bump에 왔을 때, bump는 방지턱이라고 했죠. 방지턱에 왔을 때 Bob always told Nelly, 항상 넬리에게 말했어요. 자, 꽉 잡아니까 hang on입니다. Hang on, Nelly. Here's a bump. 여기 bump가 있으니까 꽉 잡아 이런 얘기예요. Hang on은 꽉 잡아라 이런 얘기죠. Hung은 뭐 아닙니다. Hang입니다. 넬리는요. 자, bump라고 어, 소리 쳤대요. 그쵸? 이거는 과거 일이니까 will이 아니라 would가 되죠. Would. 그쵸? Nelly would shout bump as she rode over it. 자, rode는 ride의 과거죠. As는 뭐뭐 하는 동안으로 쓰였네요. 그러니까 over는 넘는 겁니다. 위에입니다. 위에. 그러니까 rode over니까 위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쵸? 우리가 방지턱 있으면 위로 넘어가는, 타는 거니까. 그쵸? 그러니까 넘을 때마다 넘는 동안 bump라고 소리를 쳤대요. 넘을 때, 뭐 때, 동안보다 때가 낫겠다. 자, as는요, 쓰임이 가장 대표적인 게 뭐뭐로서 라는 말로 쓰이고요. 뭐뭐 때문에 이런 뜻도 쓰이고요. 그 다음에 지금 나온 뭐뭐 할 때 이런 뜻으로도 쓰입니다. 여기서는 뭐뭐 할 때로 쓰인 것 같아요. 그쵸? When she rode over it 하고 똑같은 말로 볼 수 있습니다. When the sprinkler was on, 스프링클러가 켜질 때 she would say, 이렇게 would 뭐뭐 말하곤 했다는 얘기예요. 말하곤 했대요. Get ready, get set, go 이렇게. 그럼 넬리는 would shout 소리치곤 했습니다. Wee라고 as he 누가 할아버지가 pushed her through it 통과시켜줄 때 어, wee 하고 소리치고 그랬대요. 에이비씨 어법에 맞는 거 뭡니까? 첫 번째는 quickly, 두 번째는 hang on, 세 번째는 would죠. 그죠? 일 번이 답이 되겠어요. 이십일 번의 답은 일 번이 되고요. 이십이 번입니다. Would와 뜻이 같은 거를 그래요. 아, 뭐뭐 하곤 했다 했죠 아까요?
They told me that. 걔들 나한테 말했대요. 뭐라고? They probably wouldn't come. 안, 안 올 것 같다고. 자, 누가? They는 안 올 것 같다고. 뭐뭐 하곤 했다가 아니라 told랑 같이 시제를 맞춘 시제 일치입니다. 그쵸? 어, 이거는 원래 이런 문장이에요. 보면은 간, 직접 화법으로 써볼게요. 화법도 나중에 어, 우리 문법 특강 때 한번 보, 보도록 합시다. They told me. 문장 땡땡. We probably, 직접 화법 쓰면 we probably won't come. 우리 안 올 거, 안 올 것 같아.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근데 이거를 간접화법으로 놓으니까 that 쓰고 they가 we죠. 그러니까 they로 바뀌었고 시제 일치시키니까 won't가 wouldn't로 바뀐 겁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시제 일치 때문에 쓴 거고요. 그렇죠? 이 that도 아까 좀 전에 설명했던 우리 관계대명사인가 접속사인가 구분하는 법 뭐라고 했습니까? 선생님이 that 앞에 명사 선행사가 있고 뒤에 빠진 말이 있으면은 이거는 관계대명사고요. That 앞에 선 명사가 있는 점지 이건 몰라도 뒤에 빠진 말이 없으면은 빠진 말이 없으면 이거는 무조건 접속사라고 했어요. That 뒤에 봅시다. 빠진 말 있나 없나. 누가 they는 안 올 거다. 빠진 말 없죠? 이건 접속사네요. 그쵸? Would you open the door for me, please? 문 좀 열어줄래요? 자, 그쵸? 공손한 표현의 would죠? 이거는 쓰임이 다르고요. 뭐뭐 하곤 했다라는 과거의 습관을, 과거 습관을 뜻하는 겁니다. 이거는. 세 번째, he said 말했대요. He would be here at eight o'clock. 여덟 시에 있을 거라고. 시제일치 시킨 거죠? 네. 네 번째는 I would like to help disabled children. 자, disabled children 하면은 뭐 장애 아동들을 돕고 싶어요. 자, 그래서 would like는요, want랑 같죠. 관용구로 쓰이는 겁니다. On summer evenings. 자, 저녁 때, 이, 뭐, 그, 저기, 여름, 여름 저녁 때, they는요, would sit out. 나와서 앉았대요. In the garden, 정원에 나와 앉곤 했다라는 과거 습관이죠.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이십삼 번이요. <clears throat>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걸 모두 고르래요. 모두 고르라고 했습니다. But old Bob는요, lived 살았대요. In Nelly's next door. 옆집 살았어요. 이웃이니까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 Nelly는 was so young. 너무 어렸어요. 그래서 Bob은요, Bob하고 she는요, didn't see each other often. 자주 못 봤대요. 아니, 항상 붙어 다녔다고 했죠. 어. Bob은 그래서 ham and eggs라고 했잖아요. 그렇죠? Bob은요, pushed Nelly's pushchair를 밀었어요. Bob은요, 이 유모차를 밀었어요. For walk, 산책. 그쵸? In Missus Pringle's garden에서. 그렇죠? 네. 그다음 네 번째. When Nelly가 was shouting bump라고 소리쳤을 때, 그쵸? 넬리가 bump라고 소리쳤을 때, she rode over the bump. 자, bump를 넘었습니다. 그랬죠? 그다음에 while Bobby pushed Nelly 밀었습니다. Through the sprinkler. 스프링클러 밀었을 때 she, he would say get set, 아니, get ready, get set, go 이렇게 얘기했대요. 넬리를 밀은 거예요? 아니죠. 넬리 Pushchair를 미는 거죠. Pushchair. 넬리를 <laughs> 넬리 그 걷지도 못하는 애를 갖다가 스프링클러인데 휙 하고 밀면은 애 다치잖아. 그쵸? 어, 그러니까 이거 좀 애매할 수 있어요. 넬리가 탄 거니까 넬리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은 교과서 보면은 자, he would say, "Let's go." 그러고 자, push the through it, 그걸 통과할 때. 이거는 좀 애매하기는 해요. 지금 우리가 이 이거 써, 뭐 문제 만드신 분 보면 오 번을 답이라고 일치하지 않는다고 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했는데 밥이 자, 스프링클러로 통과할 때 get set go. 자, 그러면은 스프링클러가 켜질 때 이렇게 말했구나. 어, 그리고 넬리가 휘라고 했어요. 아, 오케이. 자, 선생님 설명을 잘못했네요. 밥이 자, 통과할 때 얘기한 게 아니라 when 이렇게 해야겠죠. When the sprinkler가, 그죠? 스프링클러가 was on, 켜지면은 he would say get ready, get set, go라고 했고 그리고 나서 자, 그 밑에를 통과할 때 넬리가 휘라고 말한 겁니다. 오 번이 어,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쵸? 자, 이 번하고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헷갈리기 좀 쉬운 문제일 것 같다. 이십사 번입니다. 캐시의 이번 주 일정표를 보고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래요. 월요일은 read a book, 화요일은 go to a tennis class, 수요일은 watch two D V Ds, 목요일은 go to a tennis class 가고 금요일은 do a lot of homework예요. Kathy has a book. 뭐 책이, 자, 책을 갖고 있대요. 무슨 자, 무슨 책? To read. 읽을 책입니다. This 언제? Monday죠. 월요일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어. 읽을 책. to부정사 형용사적용법으로 쓰인 거죠. 그렇죠? 두 번째, Kathy has a tennis class가 있습니다. 언제요? 화요일하고 목요일에 있네요. 그렇죠? 어, 어떤 클래스입니까? To go, 갈 거예요. To. to부정사 to go는 가는 거죠. 어디에 가? To the tennis class에 가는 거니까 이 to를 집어넣어 줍니다. On 언제요? Tuesday하고, 그쵸? And Thursday, 목요일하고 간다는 얘기죠. 세 번째, Kathy has, 자, this Wednesday, 화, 수요일에 뭐예요? Kathy has 뭘 갖고 있습니까? Two D V Ds를 갖고 있죠. D V Ds to watch, 볼 거죠. Watch 뭘 봐? 그걸 보는 거니까 이건 전치사 필요 없는 겁니다. 그렇죠? 읽는데 책을 읽으니까 필요 없어요. 간대 어디에 가? 테니스 클래스에 가니까 to를 쓴다는 얘기인 거야. 자, 네 번째. 누, 자, Friday입니다. 금요일에 숙제가 많아요. 누가? Kathy는요. Has 많대요. A lot of homework죠. Homework가 많아요. 숙제가 많아요. 뭐 할? To do 할 숙제가 많죠. 숙제를 하다 그냥 하는 거니까 to, 뭐 전치사 쓸 거 없습니다. 그쵸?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십오 번 마지막 문제네요. 그림을 보고 주어진 표현을 이용하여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시오. Listen to music, 음악 듣고 take out the trash, 쓰레기를 trash 쓰레기를 바꿔 가지고 나오는 거예요. When mom was cooking dinner, 엄마가 저녁을 하실 때 what were the boys doing? 애들은 뭐 합니까? 누가? They는요. 과거에 현재예요. 자, 과거죠. 그러니까 were Listening, 듣고 있습니다. 뭘요? To music, 음악을 듣고 있죠. 이렇게 쓰면 되겠죠. Past continuous, 과거 진행을 쓰는 겁니다. 두 번째, when mom came home, 집에 오셨을 때 what were the boys doing? 애들이 뭐 하고 있어요? 쓰레기 치우고 있죠. 과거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They were 뭐 합니까? Taking out the trash. 어, 쓰레기를 가지고 나오고 있죠. 그쵸? 자, 여기서 이거 하나만 좀 마지막으로 설명하고 넘어갑시다. Take는 뭐, 뭐, 뭐 취하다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근데 take 다음에 out을 붙여가지고 뭐 가지고 나오다 이런 뜻이 되죠. 우리 우리 뭐 무슨 패스트푸드점 가면 테이크아웃 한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쵸? 가지고 나온다는 얘기예요. 뭘 가지고 나와? 머리에 올 수 있죠? 타동사네. 근데 take 혼자만 쓸 때랑 out을 붙일 때랑 어때요? 뜻이 달라졌죠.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이어 동사라고 합니다. 이어 동사. 두 개의 말이 이어졌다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어 두 개의 단어가 묶여서 하나의 동사 역할을 한 거를 이어 동사라고 얘기를 해요. 영어로 어떤 phrasal verbs라고 하거든요. 어, 이어 동사인데요. 이 뭘 목적어, 어, 목적어입니다. 근데 이어 동사는 두 개의 단어라고 했죠. 목적어가 명사인 경우에는 이 사이에 와도 되고요. 뒤에 와도 돼요. 근데 대명사인 경우에는 반드시 사이만 오고 뒤에 오면 안 됩니다. 무슨 얘기냐? 자, 이거 take out the trash죠. 그러니까 이거는 take the trash out 이렇게 된다는 얘기야. the입니다. 어. Take the trash out. 그러니까 take out 사이에 명사가 와도 되고, 이게 명사죠? 쓰레기를 버리는 거, 나가 갖고 나가는 거잖아. 이렇게 뒤에 와도 된다는 얘기야. 근데 쓰레기를 하나 대명사 it로 받아봅시다. 그럴 때는 take it out 하면 이건 맞는데 take out it 하면은 틀린다는 얘기입니다. 대명사인 경우에는 반드시 사이에 이 목적 사이에 와야 된다는 거, 그것까지 같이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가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